안녕하세요.
혼자 있어요, 집에?
아니요, 엄마 자고 계세요.
이경희 씨, 얼굴 좀 보여주세요.
엄마 여전히 주무시고 계시고.
아, 왜냐면 제가 새벽에 일을 하니까, 새벽까지 하니까. 엄마, 빨리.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 알았다고. 아, 맨날 자는 것만 보여줘갖고. 그게 왜 오셨어요?
아, 이번에 폐암 유발 물질이 집에 얼마나 있는지.
네. 저희 집은요, 공기 좋고, 동네가요, 지금 너무 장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동네에. 젊은이다 싶으면 70이시고, 좀 나이 드셨네 그러면 80 넘으신 분들이 많아서 동네가 좋고, 그래갖고 저는 저희 집은 깨끗해요. 잘못 오신 것 같아요. 내일 방송 생방 아닌가? <laughs> 왜 오셨어요?
자신만만한 이경희 씨. 침실을 살펴보니 정말 깨끗하긴 하네요.
저희 집은 뭐
따님이 워낙 청소를 깨끗하게 하시잖아요.
알죠.
<laughs>
요리도 잘하고.
이불 빨래는 보통 며칠에 한 번씩 하세요?
이불이요? 이불 이렇게 많이 빠나? 우리 극세 살아서 <laughs> 뭐 찐득이가 안 붙는다 그래갖고. 방 청소는 매일 하죠. 매일 이제 여기 보이는데 이런 데 다 하는데 뭐 구석구석 구석구석은 뭐 한 달에 한 번 하나?
희수가 생각하기에도 집이 깨끗한 것 같아요?
네. 벌레도 의외로 이 동네에서 안 나오고 공기도 좋고 제가 아토피가 있었는데 아토피도 없어졌어요.
모녀의 말이 진짜일지 직접 확인을 해보기 위해 청소 전문가를 투입했는데요. 먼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침실. 대기 중 미세먼지 수치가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워낙 지금 뭐 청소 자체는 깨끗하게 잘 해주셔서 뭐 큰 먼지는 없을 것 같아요.
매일 덮고 자는 이불의 상태는 어떨지 미세먼지를 빨아들이는 검사를 진행해봤습니다. 개봉박두!
아, 물이 먼지가 들어가서.
깨끗한 물인데. 왜냐하면 저 이불 자체가 털이 안 나와요.
깨끗했던 물이 먼지 때문에 회색으로 변했어요.
검사한 거 보니까 어떠세요?
아, 끔찍하네요. 아니, 뭐야. 뭐들이 저렇게 나온 거야.
지금 이거는 일반 보편화되는 그 가정집에 다 이렇게 이런 먼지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냥 우리는 아니겠지 이게 아니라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집안 곳곳 구석진 곳에 숨어있는 미세먼지는 얼마나 있을까 바람으로 빼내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미세먼지가 정상 수치의 2배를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아주 나쁨이네요.
우리 잘 살고 있었는데 왜 와서 먼지를 이렇게.
40이 넘어가서 100 수치가 넘어가면 아주 나쁨, 150이 넘어가면 위험인데 거의 위험 단계까지 다다르는.
우리가 숨은 먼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바깥에만 보이는 거지 이런 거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이불에다 이렇게 구석에다만 빨아주는 정도만 하는데 이건 되지도 않네.
자, 그렇다면 이번엔 거실로 한번 옮겨볼까요? 침실과 마찬가지로 겉보기엔 먼지 하나 없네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치는. <laughs> 25. 깨끗한데요?
깨끗하죠, 선생님? 그게 하실 거 없어요, 여기는.
네.
정상 수치보다도 훨씬 미세먼지 양이 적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놀랐잖아.
텔레비전.
TV 뒤에. TV 뒤에 그렇게 붙어 있는 거야.
맞아. 전기 제품 뒤에 붙어 있어.
저게요.
아우!
깜짝 놀랐어. 어머, 어머. 우리가 저걸 어떻게 닦아내? TV도 잘라붙은 건 누가 청소해? 안 하지. 그럼 우리 이거 여기 이사 온 지 10년 돼 가는데 10년 동안 한 번도 안 한 건데 달고.
10년 동안 거실에 숨어있던 폐암의 주범 미세먼지를 찾아보니
어우. 진짜 난리네, 이렇게.
저희 집이 환기를 잘 시키는데도 불구하고 먼지 지금 많이 지금 방치된 데서 했잖아요. 얼굴 봐봐요. 여기 지금 올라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봐봐. 이쪽 봐봐 지금. 여기 지금 이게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여기 지금 눈이 올라오잖아. 심해요. 따가워. 따갑대잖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측정을 해봤는데요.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미세먼지 농도. 처음 측정했던 수치의 4배에 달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텔레비전과 마찬가지로 이사 온 뒤 청소를 한 적이 없다는 소파 뒤의 상태는? 미세먼지를 빨아들인 결과
하수도야, 하수도. 와, 대박.
하수도.
우리 안방은 그래도 물이를 색깔이라도 하였지. 얘는 뭐니? 이게 더 위험한 먼지 아니에요?
자체가 오히려 안방이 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먼지 자체가 안방 같은 경우는 분진에 가까운 먼지들이에요.
아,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더 초미세 먼지들. 예. 근데 여기는 솔직히 이제 찌든 때의 먼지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보다 이게 더 안 위험하다고 하니까 더 신기한 것 같아, 이게.
이번엔 요리사가 꾸민 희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 주방으로 가볼까요?
고기랑 생선 구이.
점심 메뉴는 모녀가 사랑하는 삼겹살. 그런데 그 순간
선생님.
네네.
잠깐만요, 선생님. 아니, 지금 우리가 먼지를 도친 적도 없는데 얘 왜 올라가요?
구우면서 연기가 발생되잖아요.
근데 연기가, 어머머머머! 164 최고다! 와, 대박! 174! 우와! 너무 기분 좋은 거 있죠? 막 올라가.
203.
고기 구우면서.
고기 구울 때 저렇구나.
일산화탄소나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되는데 이런 것들도 초미세먼지에 들어가는 거죠.
자기가 하는 거 좋아해갖고 내버던데 이게 안 돼. 제일 높아 이게. 400이야 이제.
예?
진짜 주부들이 위험하네.
그렇네.
하나 놓치신 게 있어요.
뭐요?
고기 구우시기 전에 후드 꼭 끼셔야 됩니다.
네. 네. 아니 후드를 키니까 여기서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모아졌다가. 그래서 그냥 아예 안 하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없어요. 우리는. 없어. 우리 이거 띄워버렸어. 네. 입에서 내려가네.
저렇게 하니까 내려가네. 꼭 해야 되겠네.
내려가네.
네, 그러니까 내려가더라고. 후드 키니까 바로 내려가더라고.
요리할 때 꼭 해야 되겠어요.
몰랐잖아요, 저는. 너는 문제의 심각성을 이해했어? 먹는 것만 신경 쓰지 말고.
알았어.
이산화탄소하고 일산화탄소는 먹지 말자. 어?
일단 보기에는 집이 너무 깨끗하고 좋아 보였는데 미세먼지가 저렇게 숨어 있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그리고 좀 이따 지나니까 코하고 눈인데가 막 간지러운 거예요.
네.
다 들춰놓고 나니까. 그 선생님이 거기 뭐 기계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
싹 빨아들이는 거.
네.
환기시키고 그런데도 한 1시간 이상이 걸리더라고요. 먼지 다 먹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고기 굽는데 그렇게 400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살이 찌는 이유가 뭔지 몰랐는데 저렇게 많은 먼지를 먹고 있었던 거예요.
네.
<laughs> 고기는 별로 안 먹었는데도.
아니, 나는 주방에서 저렇게 많은 미세먼지 저런 게 나온, 야, 이제 앞으로 시켜 먹어야 되겠다.
요리는 자제하고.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저런 실내 미세먼지 안에는요, 다양한 세균들이 있습니다. 세균들 안에서 분비되는 그런 물질들이 있는데 저희가 그거를 나노 소포체라 그럽니다. 그런 나노 소포체가 먼지를 통해서 저희 기도 안에 흡입이 되고요. 그런 흡입이 되면 기도 안에서 만성 염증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그런 만성 염증이 장기간 지속되게 되면 결국엔 폐암까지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 후드를 키고 안 키고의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 말이에요.
네, 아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후드를 켰을 때 저런 미세먼지가 많이 이제 감소되는 걸 보셨잖아요.
네.
실제로 저렇게 요리를 조리를 할 때 환기도 시키지도 않고 후드도 켜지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요리를 한다는 거는 밀폐된 공간에서 연탄불 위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이거.
희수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 있어요, 집에?
아니요, 엄마 자고 계세요.
이경희 씨, 얼굴 좀 보여주세요.
엄마 여전히 주무시고 계시고.
아, 왜냐면 제가 새벽에 일을 하니까, 새벽까지 하니까. 엄마, 빨리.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 알았다고.
아, 맨날 자는 것만 보여줘갖고 그게 왜 오셨어요?
아, 이번에 폐암 유발 물질이 집에 얼마나 있는지.
네. 저희 집은요, 공기 좋고 동네가요, 지금 너무 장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동네에. 젊은이다 싶으면 70이시고 좀 나이 드셨네 그러면 80 넘으신 분들이 많아서 동네가 좋고 그래갖고 저는 저희 집은 깨끗해요. 잘못 오신 것 같아요. 내일 방송 생방 아닌가? 그게 왜 오셨어요?
자신만만한 이경일 씨. 침실을 살펴보니 정말 깨끗하긴 하네요.
저희 집은 뭐
따님이 워낙 청소를 깨끗하게 하시잖아요.
알죠.
요리도 잘하고.
이불 빨래는 보통 며칠에 한 번씩 하세요?
이불이요? 이불 이렇게 많이 빠나? 우리 극세 살아서 <laughs> 뭐 찐득이가 안 붙는다 그래갖고 방 청소는 매일 하죠. 매일 이제 여기 보이는데 이런 데 다 하는데 뭐 구석구석 구석구석은 뭐 한 달에 한 번 하나?
희수가 생각하기에도 집이 깨끗한 것 같아요?
네. 벌레도 의외로 이 동네에서 안 나오고 공기도 좋고 제가 아토피가 있었는데 아토피도 없어졌어요.
모녀의 말이 진짜일지.